자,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이제 미분에 대한 모든 이론적 내용이 마무리되는 시간입니다. 넓이와 부피의 변화율인데요. 어떤 교과서에는 있고 어떤 교과서에는 없고, 어떤 교과서에는 있고 어떤 교과서에는 없고, 만약에 또 어떤 교과서에 있더라도 구석에 박혀있는 그런 내용인데, 막상 이제 내신이나 이런 걸 준비하다 보면 이런 이제 활용 부분이 조금, 그죠? 약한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약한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그죠? 조금만, 진짜 조금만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은 아니고요. 예전 같은 경우였으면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문제가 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요즘 교육과정에서는 글쎄요. 그렇게 내신에서는 또 학교마다 좀 그게 있겠지만 실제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는 큰 비중은 거의 차지 못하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때 속도랑, 그죠? 그 다음에 가속도에 대해서 배우니까 결국에는 시간으로 우리가 미분을 해버리면, 그죠? limit 그 델타 t가 x의 변화량이 0으로 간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위에 어떤 걸 올려두면 과연 그 시간에 대해서 변화율이 싹싹 다 나타났었죠. 순간 속도, 순간 변화율 이런 게 싹 다 나타났었죠. 그럼 넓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넓이가 변하게 되는 애가 있을 겁니다. 어떻게 넓이가 변해요? 라고 물으면 그냥 원래 이렇게 정해진 어떤 도형이 있었다 쳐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길이가 1초마다 2cm씩 뭐 늘어난다고 합시다. 길이가 1초마다 2cm씩 늘어난다고 쳐요. 그러면 1초마다 2cm가 늘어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길이가 점점점 커지죠. 뭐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초마다 계속 변화율을 우리가 따져볼 거라는 거죠. 초보다 더 작은 단위로도. 그렇게 해서 그냥 결국에 또 그것도 뭐 하면 되냐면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죠? 미분을 해버리면 되는 거죠. 뭐 이 내용이 우리가 중학교 때 활용 같은 걸 하면서 배웠던 내용인데 막상 또 이제 미분으로 보면 또 새롭다 이거죠. 이런 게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ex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이 있었어요. 정사각형이 있었고요. 이게 이제 또 각 변의 길이가 각변의 길이가 매 초 1초마다, 그죠? 1cm씩 길어질 때 4cm입니다. 길어진다. 길어진다. 이때 정삼각형 넓이는요, 얼마인가요? 라고 물으면 일단은 우리가 정삼각형 넓이 어떤 걸로 배웠습니까? 기억나나요? 모르겠네요. 정삼각형의 넓이는요, 정삼각형의 넓이는 얼마냐면 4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a 제곱인데, 자 보세요. 이거 변의 제곱인데 일단 4였죠. 기본적으로 4가 있었고 1초마다, 그죠? 1cm씩 길어지니까 이렇게 t로 놔둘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곱이니까 제곱을 붙여야 되겠죠. 이게 이제 정삼각형의 넓이입니다. 그러면 이거 계산을 하면 뭐 계산 과정이 조금, 그죠? 복잡하네요. 16 플러스 8t 플러스 t제곱. 그러면 얘는 4루트 3 플러스 2루트 3t 플러스 4분의 루트 3 제곱입니다. T제곱입니다. 그럼 이게 정삼각형의 넓이인데요. 이 넓이에 대해서 변화율을 구해라 하면 변화율이니까 뭐만 하면 됩니까? 미분하면 되죠. 미분하면은 얘는 얼마 나옵니까? 그죠? 미분하면 얘부터 그냥 미분할게요. 이것도 미분하면은, 그죠? 2분의 루트 3t가 나오고요. 그죠? 2분의 루트 3t가 나옵니다. 2분의 루트 3t의 제곱이 나오고, 이건 미분하면 얼마 나옵니까? 그죠? 2분의 루트 3이 나오죠. 이거 미분하면 0이죠. 그래서 이게 변화율입니다. 그죠? 넓이가 이렇게 매 초마다 변해요. 매 초마다 넓이가 이렇게 변해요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부피의 변화율도 마찬가지고, 부피의 변화율도, 그러니까 넓이의 변화율은 우리가 이 넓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결과적으로 다 할 수 있는 거였고, 부피의 변화율이라고 해서 나오는 것도 부피에 대한 식이 나올 겁니다. 부피에 대한 식이 나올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뭐 해주면 됩니까? 그죠? 그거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부피에 대한 변화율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 미분을 해주면 되는 거죠. 뭐 VT라고 할게요. 그냥 V가 V prime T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 끝나는 거죠. 부피 구할 때 부피 구하는 거 다들 이제 연습 좀 하셔야 돼요. 부피 구하는 거. 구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뿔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정맥각형의 그 부피를 구하는 방법도 뭐 있습니다. 뭐 사각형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 그죠? 그런 거 부피랑, 보통 부피가 우리가 밑면 곱하기 높이라고 알고 있는데, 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해줘야 되고요? 3분의 1 해줘야 되고, 구 같은 경우에는 그죠? 3분의 4파이 r 제곱이라고 하는 식이 있습니다. 아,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이죠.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걸 조금 이제 판단해 주시는 게 좋죠. 넓이 같은 거 할 때 조금 더 챙겨주면 좋을 게 뭐냐면, 넓이 같은 거 할 때 구의 겉넓이 공식도 좀 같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구의 겉넓이 같은 경우에 우리가 4파이 r 제곱이라고, 그죠? 원의 넓이의 4배라는 걸 우리가 옛날에 배웠긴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은 기억을 해주면 좋습니다. 4파이 r 제곱 구의 겉넓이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이 전부 다 끝났으면 이제 쌤이랑 뭐 해볼 거냐면 미분에서 배웠던 것들 한번 생각해 볼 겁니다. 미분에서 배웠던 거. 미분에서 배웠던 게 뭐였냐면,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순간 변화율이라는 말을 배웠고요. 순간 변화율이라는 말을 배웠고, 그 다음에 뭘 배웠냐면 이제 타입 1이랑 타입 2를 배웠습니다. 타입 1이랑 타입 2는 차이가 뭐였냐면, 그죠? 분모의 차이였죠. 얘 같은 경우가 뭐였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f prime a다 라는 게 있었죠. 이게 밑에가 하나였기 때문에 타입 1이었고요. 그 다음에 limit 얘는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가 f prime a다. 그죠? 쌤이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모양 맞추기 같은 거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얘도 모양 맞추기 기억하시고요. 얘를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이제 학생들은 뭘 하면 됩니까? 미분 공식을, 그죠? 배웠습니다. 미분 공식. 미분 공식을 배웠는데 뭐 그게 특별한 그런 공식이 아니었죠. 그죠? 미분 공식이.
미분 공식이 뭐 어떤 게 있었습니까? 라고 물으면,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y는 x의 n승이라 나와 있으면 얘가 미분되면 얼마다? n 곱하기 x의 n-1승이다 라는 사실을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았었고요. 그죠? 보통 이제 문과 과정에서는 그것만 배웁니다. 이게 양의 정수일 때만 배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걸 배웠냐면 f'(x) 더하기 fx, gx가 있는데 둘 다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면 f'(x) 더하기 g'(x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미분했을 때 또 k fx를 미분하면 또 뭐가 되고 k f'(x가 되고 뭐 이런 거는 뭐 문제가 안 되죠. 이것도 되고. 그런데 이제 곱의 미분법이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게 이거였습니다. 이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라고 하면, 그죠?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라고 하면 앞에 거 한번 미분해주고 뒤에 거 한번 미분해주고 이런 거였죠. 만약에 세 개일 때는 어떻게 되니? 라고 물으면 FGH, 뭐 이게 뭐 시험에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요렇게 되는 거였죠. 그 다음에 또 알아두면 좋은 게 이런 거, fx 그냥 합성함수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하면 fx n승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n 곱하기 fx의 n-1승 그 다음에 f'x 이렇게 해주는 거였죠. 이 겉에를 하나에 또 잡고, 그죠? 한번 미분했다고 치고 또 안에 한번 미분해주고 하는 거였죠. 이상이 다 곱하기입니다. 이건 곱하기입니다. 뭐 그렇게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또 배웠던 게 뭐가 있었냐면 이제 도함수 활용으로 넘어가서, 활용 넘어가기 전에 미분 가능성이라고 해서 얘가 미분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조사해라 이런 게 나옵니다. 아니면 미분 가능하게 만드세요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미분 가능성은 뭐냐면 일단 연속한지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으면 됩니다. 미분계수가 결국 미분해서 그냥 같아지면 된다는 얘기죠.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미분해서 같아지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배웠던 게 뭐냐면 접선의 방정식을 배웠고요. 접선의 방정식. 접방을 배웠고요. 접선의 방정식은 타입이, 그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 유형이 있었습니다. 이거 세 가지 유형을 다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죠? 뭐, 점 위에 있는 접선, 그 다음에 또 점 밖에 있는 접선, 또 뭐가 있었냐면, 그죠? 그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 이런 식으로 뭐 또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나왔던 게 평균값 정리가 나왔고, 그죠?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를 배우기 위해서 롤의 정리도 나왔고요. 롤의 정리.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냐면 함수의 증가 감소, 증감이 나왔고, 또 뭐 배웠냐면 극대극소를 배웠습니다. 극대극소를 배웠고요. 또 뭐 배웠냐 물으면, 그죠? 그 최대 최소를 또 배웠습니다.
또 뭐를 배웠냐고 하면 최대최소까지 배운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거 배웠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거 배웠고요. 그래프 그리기. 그 다음에 또 뭐 배웠을까요? 우리가 방정식, 부등식을 활용하는 거 배웠고요. 방정식, 부등식 쓰는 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속도와 가속도를 배웠고, 방금 전에 배웠던 넓이의 변화율 뭐 이런 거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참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요, 배운 내용이 딱 요렇게밖에 정리가 안 되는데, 결국에는 얘가 뭐만 할 줄 알면 되는 거냐면, 우리가 요거 극대극소까지 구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사실 미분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요 모양 맞추기랑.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미분을 배우면 느끼는 게 뭐냐면, 미분에서 뭘 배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결국에서 미분에서 내가 배운 거는 만약에 5x가 5가 된다는 거고 2x제곱을 미분하면은 4x가 됩니다. 그거밖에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쌤이 얘기하는 과정들 중에서 아, 나 이거 좀 잠깐 기억이 안 난다 라고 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 그래, 부분 부분적으로는 다 기억이 나는데 뭐가 좀 연결이 안 된다는 사람들은 연결시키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아, 요거를 배운 다음에 이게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런 거 배웠으니까 이제 또 이런 거 배웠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 하는 이런 순서를 머릿속에서 쫙 학생들이 넣어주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미분이 문제를 보더라도 아, 얘가 뭐를 묻는 문제구나, 그러니까 얘가 또 저걸 묻는 문제구나 하면서 좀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미분 문제는 봤을 때 일단 무조건 미분하고 보는 게 맞아요. 거의 대부분은 다른 식 조작도 없이. 그런데 걔가 어떤 걸 물어본 앤지를 알고 미분을 해야 우리가 목적성이 있어서 찾아가는데, 그거 없이 그냥 미분해 버리면 그냥 나 미분 공식 알아요, 그거 하나 하는 거랑 다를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 미분은 단원별로 좀 외워두세요. 그 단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단원을 좀 외워두세요. 미분에 비해서 적분은 뭐 계산법을 익히는 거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큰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적분 같은 경우에. 그리고 또 교과서 범위도 미분에 비해서는 적분이 조금 아마 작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려워할 그런 부분은 많이는 없는데요. 적분은. 미분은 이게 단원이 뭐 이렇게 좀 봤다시피 꽤 뭔가 많아요. 분류해둔 게. 그런데 내가 배운 건 미분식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뜬공부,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일단 학생들이 해야 되는 것, 그죠? 이게 뭐다, 뭐를 묻는 문제다, 정확하게 목적성을 찾는 그런 연습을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럼 미분에 대한 강의가 이제 전부 다 끝났습니다. 정말 모든 게 다 끝났습니까? 라고 물으면 안 가르친 내용도 좀 있어요. 진짜 안 가르친 내용도 있어요. 뭐 로피탈의 정리라던가, 그 다음에 또 뭐 각종 잡다한 그 스킬들, 그런 거는 안 가르쳐 준 게 있는데, 그걸 안 가르쳐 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내용들을 가지고도 충분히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인데, 그런 잡다한 걸 외우면, 뭐 로피탈의 정리라는 걸 배운다 칩시다. 그러면 내신 같은 문제에서 로피탈 정리 묻는 문제가, 아니 로피탈 쓸 수 있는 문제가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고요. 그 다음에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한 회차에서 한 번 정도 볼 수 있으려나? 그것도 쉬운 문제로. 그러면 그 하나를 풀기 위해서 그거 쓸데없는 개념을 나올 수도 있고 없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그런 잡다한 개념을 일단 요 전체 과정에서는 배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음에 요 미적분 원 과정이 다 끝나고 나면 쌤이 그런 거를 이제 뭐 가르쳐 줄 수는 있는데, 일단 교과서에 없는 거는 안 가르치는 주의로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수고하셨고 복습 한번 미분 전체적으로 쭉 하시고 그 다음에 적분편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